이준석 대선 후보 개혁신당 대표입니다. 지금 41세 소띠입니다. 을축년 기묘월 기사일입니다. 대운수가 8, 무인, 정축, 병자, 을해, 갑술, 계유, 임신, 신미, 경오, 기사대운입니다. 기사일주는 기토는 흙이에요. 흙. 작은 흙이야. 무토는 큰 산, 큰 흙이고, 이 토일주는 믿을 신입니다. 그래서 이 믿을 신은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어요. 마음이 후덕해. 토일간은. 기사일주는 기토는 노란색이고 사화는 뱀이죠. 뱀. 노란 뱀이야. 항사야, 항사. 노란 뱀. 노란 뱀이 을축년, 파란 소띠에 기묘월, 노란 토끼달에 노란 뱀 날에 태어났어. 이 사주는 격국은 편관격입니다. 토끼달 묘월인데 지장간안에 가버리는데 을목 정기가 연주 천간에 투간되어 있죠. 편관격이다. 편관격은 직업으로는 복잡한 대인관계, 대장부야, 남자야. 남자를 의미하는데 건축업, 청부업, 조선업, 이 굵직굵직한 직업을 합니다. 그래 이준석이가 대장부야, 대장부. 남자야, 군인이야. 편관은 경찰, 관리직, 군인 이런 직업을 할 수 있고 남자 성격이라 하면 돼요. 남자를 의미하는 것이 편관이에요. 편관은 일명 칠살이라고 하는데 나를 치는 것이 편관이에요. 경찰, 뭐 이런 판검사 이런 것을 의미하는데 남자에게는 자식을 의미합니다. 내 자식을 의미하고 여자 사주에서는 편관은 애인이야, 애인. 남자를 의미하는 애인이고 군인, 권력을 믿고 형편을 부려 비난을 사는 경향이 있고, 근데 일면 혁기가 있어 여러 사람을 두목, 군인, 혁객이 될 가능성이 있다. 오늘날 대부하는 사람 중에 편관이 있는 사람이 있다. 이 편관격이죠. 그래서 이 사주는 편관이, 월지가 편관이라면은 내가 쓰는 용신은 식신입니다. 내 아랫사람. 편관은 나를 치는 것이야. 내가 설기되 편관을 치는 것이.